아, 사람들은 많은 두려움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두려움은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공을 유지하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의 비난과 공격에 대한 두려움, 특히나 요즘 우리 국민들은요, 이 묻지마 칼부림에 대한 이러한 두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달 이십일일에 신림동에서 벌어진 묻지마 칼부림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한 명이 죽고 세 명이 중상을 입었는데요. 그리고 또 지난 삼 일에는 분당에서 이십 대 남성이 백화점에서 흉기를 휘둘러서 열세 명이 다치고 네 명이 차에 치이고 아홉 명이 흉기에 찔리는 이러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고등학교에서도 이십 대 남성이 들어가서 교사를 찌르는 사건도 있었고, 고속버스 터미널에서도 흉기를 들고 난, 다니는 남성을 체포한 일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모방 범죄가 우리 사회 여러 곳곳에서 연쇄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상에서도 살인을 예고하는 온라인 게시물이 사십 건 이상이 올라와 경찰이 대대적인 수사에 나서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두려워서 호신용 삼 단봉과 그리고 스프레이 등을 구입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인간의 두려움을 연구한 정신의학자인 휴 미실딘 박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휴 미실딘 박사가요, 아기가 어머니 모태에서 나오며 처음으로 느끼는 이 두려움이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첫째는 어떤 두려움이 있냐면요, 떨어지는 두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이 떨어지는 두려움이 무엇이냐면요, 모태로부터 세상으로 나오며 밀려서 떨어지는 두려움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떨어지는 두려움은요, 성인이 되어서 실패에 대한 두려움, 뜻하지 않게 찾아오는 사건과 사고에 대한 두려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큰 소리에 대한 두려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는요, 너무나 조용했는데 세상에 나와 보니까 각종 시끄러운 소리들이 들려서 이 아이가 두려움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이의 큰 소리에 대한 두려움은요, 어른이 되면서 비판에 대한 두려움으로, 그리고 폭력이나 침범에 대한 두려움 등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버려지는 두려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모태로부터 이탈되면서 의지할 것이 없어지면서 느끼는 그러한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이 버려지는 두려움은요, 인간 최대의 내적인 두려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버려지는 두려움은 고독과 불안이 주는 마음, 고독과 불안해지는 두려움, 또 헤어지는 두려움, 미래에 대한 두려움, 죽음의 두려움 등으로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이 어린 아이 때부터 시작된 기본적인 두려움이 평생 계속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인간의 두려움은요, 에덴 동산에서부터 하나님과 분리되면서 느꼈던 감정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 하나님께서 아담아 어디 있느냐 이렇게 부르실 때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인간은요, 두려움의 실체와 부딪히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왜 두려움을 느낄까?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요, 인간이라는 존재가 불안한 존재이고 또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두려움을 느낀다는 것을 이해해야 됩니다. 우리가 연약한 데 비해서 우리를 둘러싼 환경은 어떠, 어떻습니까? 너무나 강력하잖아요. 그래서 우린지, 우리는 언제나 불안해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사탄 마귀는요, 이러한 연약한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계속해서 두려움으로 공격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릭 조이너 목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두려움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도록 허용한 정도만큼 우리는 사탄의 지배 아래 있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움이 우리의 마음을 온통 차지하게 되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아닌 두려움이 우리의 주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의 영으로부터 자유하라고 릭 조이너 목사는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탄이 우리를 공격할 때 사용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 가운데 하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이 두려움의 주인은 누구예요? 사탄입니다. 믿음은요, 하나님의 선물이지만 두려움은 하나님의 선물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나지만 두려움은 사탄의 말을 듣는 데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 두려움은요, 사탄이 가장 애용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탄 마귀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우리 믿는 자들을 완전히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만들어서 마음에 불안하게 하고 믿음을 포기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안과 또 염려와 두려움이 많은 이 시대에 우리는 두려움이 아닌 하나님의 주시는 담대한 믿음과 용기로 이러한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을 물리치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사실은 모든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러한 위대한 두려움을 제외하고는요, 모든 두려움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이 약하고 마음이 약한 데서 오는 심리적인 것이요, 그리고 마귀적인 것입니다. 자, 이것을 알고 우리는 두려움을 주는 악한 영을 물리쳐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두려움을 물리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완전히 무기력합니다. 그래서 두려움에 빠지면요, 신앙생활도요, 온전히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성숙을 가로막습니다. 두려움이 찾아오면 믿음의 사람이 꿈과 비전을 상실하게 만들어버리고요, 두려움에 빠지면 자기의 한계 안에 갇히게 됩니다. 이 경계선을 그어놓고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또한 두려움은 우리 안에 있는 삶의 기쁨과 만족을, 평강을 빼앗아갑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하고자 하지만 일도 손에 잘 잡히지 않고 밤에 잠도 오지 않고 가슴이 답답하고 왠지 인생이 외롭고 쓸쓸하기만 합니다. 그래서 마음이요, 온통 전쟁터입니다. 자, 이렇게 두려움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가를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두려움을 무엇에 비유했냐면요, 흔들의자에 비유했습니다. 여러분, 흔들의자에 앉으면 어떻습니까? 몸이 흔들흔들, 흔들흔들 하잖아요. 자, 그런 것처럼은요, 두려움이 우리의 속을 뒤집어 놓고 막 흔들어 놓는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요, 막 흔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성경에 여러분, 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요, 삼백육십오 번 이상이나 나온다고 합니다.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인데 왜 성경에 그렇게 계속해서 성경에 기록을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실까요? 매일매일 기억해야 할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두려워하자는 말씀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그만큼 인간이 두려움을 많이 느끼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그렇게 많이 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매일매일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고 우리는 매일매일 두려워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요, 두려움과 염려와 불안하고 초조해하다가 죽어가는 인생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본문 일 절에도 보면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염려와 불안의 시대에 두려움이 많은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두려움을 극복하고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첫째로 우리는 온전한 믿음을 가질 때 두려움을 이기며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온전한 믿음은요, 첫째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일 절 말씀 보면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일 절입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자, 이 말씀을 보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면서 내가 너를 지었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기 때문에 너는 내 것이다. 내 것이니까 내가 너를 책임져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요, 의심하지 않고 믿어야만 우리가 두려움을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요, 어떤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관계가 아니에요. 아주 특별한 관계입니다. 아주 친밀한 관계예요. 그래서 본문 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보배롭고 존귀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요, 보배롭고 존귀하게 바라보는 아주 특별한 관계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목자가 되시고 나의 신음에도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자녀로 믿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 벌벌 떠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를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워 벌벌 떠는 사람들의 특징이 어떻게 말합니까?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함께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분명한 믿음의 확신이 없어서 벌벌 떠는 것입니다. 시편 삼 편 육 절에 보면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천만인이 나를 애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이다.
또한 시편 백십팔 편 육 절 말씀에도 보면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하나님이 내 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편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내 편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두려움이 많은 세상 가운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점검해 보며 온전한 믿음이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언제나 담대한 믿음으로 두려움을 물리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임마누엘의 믿음이요, 온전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을 때 여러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본문 오 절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두려워하지 않는 말씀이 너무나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많은 말씀 중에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들이 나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우리 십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그리고 시편 이십삼 편 사 절도 읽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러분, 두려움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믿어질 때 이 두려움이 떠나갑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유월 십사일 오전 열 시 십 분에 아테네를 떠나 로마로 향하는 티더블유에이 팔사칠 여객기가 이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편안한 여행을 기대하던 비행기 안에 모든 사람들이요, 몇 분이 지나지 않아서 엄청난 죽음의 공포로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이 권총과 수류탄으로 무장한 시아파 출신 테러범들이 비행기를 장악하고 모든 사람들을 인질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테러범들은요, 이스라엘에 수감된 시아파 죄수 칠백육십육 명을 당장 석방하라고 요구합니다. 석방하지 않으면 모든 인질들을 죽이겠다라고 그렇게 요구합니다. 그래서 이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미국과 해당 국가의 정상들이 모여 의견을 모으는 사이에 비행기가 레바논과 알제리를 네 차례나 왕복을 하였고, 그리고 그동안에 몇 명의 승객들이 폭행을 당했고 또 미 해군 병사는 살해당하고 말았습니다. 이 인질극은요, 테러범들의 요구사항을 들어주기로 한 유월 삼십일, 그러니까 십칠 일이 지나서야 끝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와중에 사건 한 장이 전 세계인의 관심을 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을 보고 있는 것처럼 이 테러범들의 허락하에 여러 나라의 취재진들이 조종석에 앉아있는 기장에게 기내 상황을 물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터뷰하는 중에 허튼 말을 하지 못하도록 테러범은 기장의 목에다가 팔을 감고 그의 머리에 권총을 겨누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인터뷰하는 기장의 얼굴 표정이 너무나 평안한 표정 아닙니까? 두려움에 떨고 막 불안에 떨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표정이 아니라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너무나 평안한 표정이었습니다. 천사 같은 표정이었습니다. 사건이 종료된 후에 기자들과 인터뷰에서 기장이었던 존 테스트레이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틀 동안 저도 불안과 공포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다음 날 레바논의 베이루트 공항에 머물고 있는데 갑자기 평소에 주머니에 들고 있었던 성경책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순간 성경을 펴서 읽었는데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의 말씀이 마음에 쑥 들어왔습니다. 우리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이 말씀을 읽는데 갑자기 그렇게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이 사라지고 평화가 제 영혼으로 밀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제 곁을 한순간도 떠나지 않고 보호해 주시는 주님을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로 주님께서 이 말씀대로 역사해 주신 겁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긴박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속으로 하나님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묻는 것. 그리고 마음판에 새겨진 하나님 말씀을 읽거나 쓰여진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받아들이고 임마누엘의 믿음을 가지는 것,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게 둘째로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쫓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두려움에서 지켜주실까요? 하나님은 온전한 사랑으로 두려움을 물리치십니다. 우리 본문 사 절 말씀 보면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고 했습니다.
온전한 사랑이란 조건이 없는 사랑을 말합니다. 영원한 사랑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말합니다. 독생자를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바로 온전한 사랑이에요. 이 십자가의 사랑을 알면 두려움을 이겨낸다는 겁니다. 이 세상의 사랑보다 더 강력한 것이 없고요, 위대한 것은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 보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또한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삼십구 절에서 이렇게 이어서 말씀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가졌던 믿음의 분명한 확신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여기 보면 끊을 수 없다는 말씀이 계속해서 이어져 나오지 않습니까? 자, 이것을 보면 여러분, 사탄 마귀의 주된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끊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탄의 노림수는요, 환난이나 박해나 기근이나 실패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지 않아. 하나님은 너를 버렸어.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한다면 너를 이런 고난 가운데 놔두겠니? 하나님은 절대로 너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존재와 사랑을 의심하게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 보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는 사탄의 궤계에 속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 변함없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붙드십니다. 여러분이 때로는 실패하고 넘어져도 끝까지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사랑은 두려움을 다 내쫓아버립니다. 이 사랑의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두려움이 없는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탄이 우리에게요, 우리 안에서 두려움의 영으로 역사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고 물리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이깁니다. 우리 본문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이 말씀에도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내가 너희를 동서남북에서 불러 모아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숭배와 도덕적인 타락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징계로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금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미래의 소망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들에게 미래의 소망을 주셨던 것입니다. 때로는 징계가 있을지라도 미래의 소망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미래의 소망이 모든 두려움을요 다 몰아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은 미래의 소망인 것입니다. 우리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미래에게 미래와 소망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왜 그렇게 환난과 핍박을 받아도 두려워하지 않았을까요? 사도 바울을 죽이지 않고는 내가 먹지도 않겠다는 사람이 여러분 사십여 명 있었습니다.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있었는데요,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빌립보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면 차라리 세상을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 썩어지지 않는 소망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환난을 받아도 핍박을 받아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에 가득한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으로 나아가야 됩니까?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온전한 사랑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온전한 소망으로 나아갈 때 모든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을 다 물리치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온전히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서 모든 두려움을 다 물리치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의 삶을 누리는 여러분의 모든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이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온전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언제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또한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며 두려움을 물리치게 하시고 우리의 미래의 소망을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두려움을 물리치고 언제나 믿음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